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 한 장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19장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9장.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에서 저 민족들을 내쫓으시고 여러분이 그들의 성읍과 집에 들어가 살게 되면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차지하라고 주시는 땅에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성읍 셋을 따로 떼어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차지하라고 주시는 저 땅을 세 지역으로 나누고 각 성읍에 이르는 길을 닦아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십시오. 살인자가 그곳으로 피신하여 보호받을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원한을 품은 일 없이 실수로 이웃을 죽인 사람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과 함께 나무를 하러 숲에 가서 도끼를 휘두르다가 그만 도끼날이 자루에서 빠져 그 이웃이 맞아 죽었다고 합시다. 그 사람은 이 세 성읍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하여 목숨을 건질 수 있습니다. 그 성읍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복수심에 불타는 피의 보복자가 그 사람을 뒤쫓아가서 잡아 죽이고 말 것입니다. 거리가 먼 탓에 죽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죽게 됩니다. 사람을 죽인 것이 그의 잘못이 아니고 살인자와 피해자 사이에 원한을 살 만한 일이 없었는데도 그런 참극이 빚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여러분을 위해 성읍 셋을 따로 떼어 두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조상에게 엄숙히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의 땅을 넓혀주시고 그 경계를 확장해 주시고 여러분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 전체를 여러분에게 주시면, 다시 말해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대로 여러분이 열심히 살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 평생에 실천하여 그런 일이 일어나면 여러분은 이 세 성읍에 다른 세 성읍을 추가하여 무고한 피가 여러분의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땅이니 여러분은 그 땅을 무고한 피로 더럽혀 피 흘림의 죄를 뒤집어 쓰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이웃을 미워하여 숨어서 기다리다가 그를 급습하여 쳐 죽이고 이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달아난 경우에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그가 살던 성읍의 장로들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붙잡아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그를 피의 보복자에게 넘겨주어 죽게 해야 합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에서 사악한 살인을 말끔히 씻어버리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잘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땅에 첫 발을 들여놓은 여러분의 조상이 오래전에 자기 소유지 경계로 세워놓은 경계표를 옮기지 마십시오. 어떤 범죄나 죄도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는 유죄 판결을 내릴 수 없습니다. 증인이 두세 사람은 있어야 그 일을 판결할 수 있습니다. 악의를 가진 증인이 나타나서 어떤 사람에게 죄가 있다고 말하면 다툼에 연루된 두 당사자는 하나님 앞에 그 당시 직무를 받은 제사장과 재판관들 앞에 서야 합니다. 재판관들은 철저하게 신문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인이고 자기 동족 이스라엘 자손에 대해 거짓 증언을 한 것이 드러나면 그가 상대에게 주려고 했던 것과 똑같은 벌을 그에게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더러운 악을 말끔히 쓸어버리십시오. 그러면 백성이 여러분이 한 일을 듣고 마음에 깊이 새겨 여러분 가운데서 그와 같은 악을 다시는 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마십시오. 목숨에는 목숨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갚으십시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잠잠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